하나님, 포럼하는 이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같이 공유하는 그 시간과 그 공간에 하나님의 천사와 하나님의 군대가 아버지 함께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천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천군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으로 증거 가지고 될 수밖에 없는 증인의 삶이 되어지는 시작점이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는 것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지금 뭐예요? 십오 개국 삼천 제자가 일어나는 이, 어, 현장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이 목사님 뭐 열두 명 있는 데에서 그 뭐 열 명 남짓 또 혹은 열두 평짜리 어, 예배당에서 세계복음화를 얘기하니까 아무도 이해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얘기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말씀을 보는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나라와 그 민족을 살릴 수 있는 시스템과 응답을 하시겠다라고 하는 은혜가 왔어요. 어떻게 하냐? 그건 저도 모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응답 속에 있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오늘 산업인의 삶 집중입니다. 돈을 버는 것, 산업을 하는 것은 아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삼칠을 살리고 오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산업인의, 어, 삶 집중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께 오늘 아침 하루에 있을 모든 일들을 기도 속에 넣고 그 일이 말씀 속에서 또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성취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낮에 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이 일에 대한 의미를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한 의미를 아는 것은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면서 결국 저녁에는 하나님께서 오늘 일어나는 모든 일 속에 어떤 말씀으로 결론 나게 하시는가가 정리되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 잠깐 김원이라고 혹시 아세요? 김원이라고 있어요? 옛날에 엠씨 많이 받고 이제 코미디언으로 와서 그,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뭔가 뭘 안 하고 못 하고 담배를 못 피우고 뭐 술을 못 먹고 그런 게 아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너무 충만하고 너무 감사하고 기뻐서 그런 게 필요 없어지는 것이다. 예수 믿는 거 하나로 이게 필요 없어진다는 거예요. 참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의 인생의 모든 방향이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관심이 없다? 이것은 예수를 믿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는데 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는 일에 싫다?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집착이고 소욕이지. 그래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관심을 갖고 내가 그것을 하기를 원하는 것이 이것이라는 거죠. 오늘도 제가 저도 이런 많은 그렇습니다. 하나님, 어, 인간의 수준으로 인간의 능력을 원하기 위해서 교회 속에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합니까? 저는요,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일을 하는데 목사님, 이거는 언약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약으로 가려면 이렇게 가야 됩니다 하면 저는 자다가 일어나도 바꿉니다. 그런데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언약으로 가려고 할 때 인간적인 말로, 인간적인 어떤 것으로 우리가 발목을 붙잡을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의 인간적인 생각, 내 옆에 있는 사람의 인간적인 생각, 또 혹은 성도 여러분의 인간성, 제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언약을 주시는데 인간적인 것에 해서 안 하려고 해. 그럼 어떻게 합니까? 목사님 그것은 아닙니다 하고 얘기하면 저는 어, 갱신한다니까요. 그런데 언약 속으로 가야 되는 우리 순천 서밋교회가 아니 아직은 때가 아니고 아직은 뭐가 아니고 이거에는 우리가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다 죽자는 거거든요, 사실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열다섯 나라 삼천 제자를 일으키시겠다고 하셨고 그것을 바라보고 가는 것이 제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어, 오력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놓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산업이 돼서 산업이 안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 정도 벌어서 이렇게 산업을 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체력이 이거밖에 안 돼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후대가 이 정도 공부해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겠습니까? 하나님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라고 우리가 뭐예요? 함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뭐예요? 오력이 회복되어지고 나와 세상이 치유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보여져요. 나의 체력의 한계, 인격의 한계, 성격의 한계가 너무나 보여지죠. 그래서 아니 나로서는 할 수 없다는 결론이 명확하게 납니다. 나로서는 할 수 없어요. 내가 무엇이라고 내가 하겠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셔야 되는 거죠. 여러분이 나한테 잘하는 것이 하나님께 잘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목사한테 잘하는 것이 하나님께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참 편리하긴 하겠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해요. 그러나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목사가 하나님 앞에 붙잡고 있는 언약에는 함께 해야 돼요. 언약은 붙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교회가 성전 중심으로, 아, 하나님이 정말 우리나라, 우리 교회에 십오 개 나라 삼천 제자를 모이게 하실 겁니까? 이 부분에 놓고 기도하면서 계속 질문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뭘 해야 되냐? 뭘 해요? 기다리는 거죠. 언제까지? 하나님이 능력 주실 때까지. 그 문제에 대한 능력을 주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계속 기도하는데 뭘 기도해요? 열다섯 개 나라 삼천 제자가 모이는 때까지. 그것을 놓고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없다고, 혹은 저 혼자일지라도, 혹은 그보 저도 뭐 천국 갈 수도 있겠죠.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간의 수준이나 인간의 상황을 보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기도 제목과 그 언약 속에 우리가 하루를 살더라도 그 언약 속에 있다 가는 것입니다. 무슨 부귀와 무슨 영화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 언약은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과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절의 역사, 우상의 타파, 그리고 어, 그 회당 중심의 언약이 전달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게 정말 이런 언약이 아니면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되냐면요, 먹고 사는데 연연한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데 연연한 상태가 돼요. 먹고 사는데 연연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포로되고 속국되고 했다는 겁니다. 다스리는 권세라곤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의 경제와 삶 속에서 열다섯 개 나라에 삼천 제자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머릿돌이 되고 저 뒷부분이 어디에 작은 기반이 돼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럴수록에 하나님 나라에서의 응답은 훨씬 큰 거니까요. 오늘 어, 요즘 계속 메시지가, 훈련 메시지가 우리의 자랑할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밖에 없다. 우리의 렘넌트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밖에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이 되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근데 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많은 목사님들이 처음에 이렇게 목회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많은 부분에 상처받았을 수 있겠다. 아니, 내가 상처받았다는 얘기가 아니고. 왜냐하면 어떤 세계복음화나 이런 것을 붙잡고 가기에는 너무 초라해. 능력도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 사람들 한 분 한 분이 원하는 바가 있어요. 그럼 일단 저기에 맞춰야 되는 게 아닌가 하다 보면 자리를 붙잡히게 되는 거예요. 상황에 붙잡히게 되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서, 서, 초신자 때 복음 깨닫는 과정 속에서 엄청 목사님들하고 많이 많이 싸웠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고 제가 일방적으로 많이 개긴 것 같아요. 많이 따지고. 왜 세계복음화 속에서 렘넌트 운동하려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는 왜 안 갑니까? 왜 이런 사역을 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겠어요? 고정이 돼가지고 그래요. 절충했던 것, 타협했던 것이 그 사람들 사이에 사이에 일정한 어떤 그 기본 값이 디폴트 값이 돼가지고 못 움직여요. 그때부터. 갑자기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왜요? 그 교회에 어떤 문화와 믿음과 사역의 수준이 이미 다 결정이 돼 있기 때문에 새로 무언가를 하려면 그 사람들을 다 척을 져야 돼. 등을 져야 돼. 그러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아 이제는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분들이 네 말이 맞다 하면서도 어, 맞대. 그럼 다음 주부터 이렇게 되겠네? 안 돼요. 저도 철이 없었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언약 가진 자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응답을 가지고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을 정도 응답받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저희 뭐 선생도 없지. 누가 저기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왜 세계복음화 방향은, 본부 방향은 이건데 왜 우리는 안 가고 엉뚱한 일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너무 답답하고 힘들었었죠. 오늘 열다섯 나라 삼천 제자가 일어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하고 우리 생계는 어떻게 하고요? 어, 굴비 두루미가 잡히면 굴비 다 와요. 내 지느러미, 내 꼬리, 내 거 이거 다 언제 챙기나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자녀가 우리 부모님이 원하는 뭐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한다, 운동을 한다, 정말 해야 되는 일을 열심히 하면 아이고 얘가 뭐 필요한 게 없나, 어, 뭐 입는 건 괜찮나, 먹는 건 잘 챙겨 먹나, 용돈은 좀 있나, 이렇게 돼요. 그런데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 또 부모가 원하는 언약의 뜻을 따라가지 않으면서 용돈 주세요. 어제 줬는데 천 원을 줘도 많이 주는 것 같아. 괜히 이거 갖고 딴짓할 것 같고. 어, 뭐 응답이 자꾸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럼 더 어떻게 돼요? 더욱더 생계에 매이게 되죠. 물론 여기에 사단의 역사가 또 많이 있고요. 오늘 여호와의 말씀과 뜻, 이것을 붙잡으면 천사가 움직이고 천군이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천사가 움직이고 천군이 움직이는데 어떤 흑암이 안 꺾이겠습니까?
정말 그러면 여호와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죠. 여호와의 말씀은 우리하고는 안 맞게 돼 있어요. 우리에게 성취 안 되게 돼 있어요. 한마디로 딴 나라 얘기예요. 하나님 떠난 이후로는 여호와의 말씀이 딴 나라 얘기입니다. 그 딴 나라 얘기가, 딴 나라 응답이, 딴 나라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언약이 되고 우리의 말씀이 되고 우리의 증거가 되게 돼 있는 거거든요. 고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 것이 아니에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전부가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다 우리의 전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 붙잡고 세계복음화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데 나 같은 약한 자가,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계복음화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릴 만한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이십오 응답이 오고 뭐합니까? 영원히 남는 사역을 남기고 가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영원히 남는 사역이 뭐예요? 교회를 남, 제자와 교회죠. 제자와 교회를 남기고 또한 세계복음화를 위한 산업을 남기고 그리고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은 후대. 그 후대가 어떤 후대? 이번에 제가 갔는데 뭐라 하냐면 민족을 살릴 지도자. 어쩜 그렇게 내 마음을 잘 아는지. 우리 민족도 중요하지만 살아나야 돼, 살아나야 할 민족이 여러 민족이 있죠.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민족이 있죠. 우리가 정말 어떤 후대를 살리고 어떤 선교를 하고 싶어 합니까? 민족을 살릴 수 있는 지도자를 양성하겠다. 이게 우리 기도 제목이잖아요. 그런데 박우영 사모님 계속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기는 후대를 보면서 항상 민족을 살릴 지도자가 되어라. 민족을 살릴 지도자를 키우자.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아, 내 속을 갔다 오셨나. 경상도에 계시는데 성령이 하나시더라고요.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나아갑니다. 오늘을 위해 나아가면 오늘의 종이 됩니다. 그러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시한 땅으로 나아가면 오늘 우리는 정복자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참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언약을 붙잡고 여호와의 말씀과 뜻 속에서 산업인의 삼집중을 통해서 정말 오늘의 노예가 아닌 오늘을 정복하는 다스리는 자의 축복이 완전히 누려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교회와 제자를 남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산업을 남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민족을 살리는 지도자를 키울 수 있는 그 후대를 키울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헌신하고 마음을 모으는 중직자에게 아버지 빛의 경제가 반드시 임하여 아버지 언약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증거가 되어지고 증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